글로벌 라이다 시장의 점유율 일 위 기업인 중국 허사이 테크놀로지가 홍콩 증시 상장을 추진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또 한 번 시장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허사이는 이미 이천이십삼 년 미국 나스닥에 상장한 상태로 홍콩 증시 상장을 통해 자금 조달 경로, 국제적 영향력, 글로벌화 전략을 한층 강화할 계획인데요. 중국 증감회가 발표한 허사이의 해외 발행 상장 등록 통지서에 따르면 허사이는 최대 오천백이십삼만 육천이백 주의 보통주를 발행해 약 삼억 달러, 한화로 약 사천백구십억 원의 자금을 조달할 예정입니다. 상장 일시는 이르면 구월이 될 전망입니다. 허사이의 홍콩 상장 추진은 글로벌 공급망 구축과 해외 자본 유치, 그리고 미국 시장에서 직면한 여러 도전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전략적 결단으로 풀이됩니다. 허사이는 중국의 대표적인 기술기업 중 하나로 미 국방부의 중국 군수기업 리스트에 포함되고 미국에서 지식재산권 관련 소송도 수차례 겪는 등 최근 몇 년간 미국 진출 과정에서 여러 차례 도전을 받았는데요. 이에 따라 글로벌 자금 유치와 공급망 다변화가 더욱 중요해진 상황이죠. 해외 사업에 대한 매출 비중이 더욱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번 홍콩 증시 상장이 어떠한 영향을 불러올지 주목됩니다. 이천십사 년 설립된 허사이는 십여 년간 라이다 연구개발과 제조에 집중해왔습니다. 에이디에이에스로 불리는 첨단 운전 자보조 시스템, 자율주행, 로보틱스의 세 가지 응용 분야에 맞춘 팔 대 시리즈 제품 라인도 구축한 상태입니다. 그 중에서도 허사이는 에이디에이에스 응용에 특화된 에이티 시리즈 라이다 제품 에이티엑스와 로보틱스 응용을 겨냥한 제이티 시리즈 라이다 제품을 앞세워 시장 확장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에이티엑스와 제이티 시리즈 제품은 허사이의 양대 수익 창출원으로 해당 제품 라인의 출하 가속은 향후 허사이의 핵심 성장 동력이 될 전망입니다. 허사이의 성장세는 급증하는 글로벌 라이다 수요 속에 더욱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허사이는 글로벌 라이다 시장 점유율 삼십삼 퍼센트로 일 위를 유지했는데요. 저가 시장을 겨냥한 라이다 모델 에이티엑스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대규모 양산에 돌입했는데 일 분기에만 약 사만 대가 출하됐고 이천이십오 년 에이디에이에스용 라이다 출하량은 백이십만 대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로봇용 제이티 시리즈 역시 출시된 지 오 개월이 채 되지 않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삼십일 기준 누적 출하량이 이미 십만 대를 돌파했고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허사이의 로봇용 라이다 출하량은 약 이십만 대에 달할 것으로 추산됩니다. 이천이십오에서 이천이십칠 년 허사이의 라이다 출하량 연평균 성장률 씨에이지알 육십이 퍼센트를 기록할 것이라는 관측이 나옵니다.
허사이는 엘쓰리급 자율주행, 해외 시장 확대, 휴머노이드 로봇 등 삼 대 성장 모멘텀을 기반으로 지속적 시장 확장이 기대됩니다. 올해 이 분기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오십삼 점 구 퍼센트 증가했고 순이익도 적자에서 흑자 전환에 성공했는데요. 앞서 허사이 측이 공개한 이천이십오 년 한 해 실적 목표치에 따르면 올 한 해 매출은 사십사 퍼센트에서 육십구 퍼센트의 성장률을 보일 것으로 비일반회계 기준 순이익은 이천사백오십오 퍼센트에서 삼천오백오십 퍼센트의 성장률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낙관적 성장 기대감 속 홍콩 증시 상장이 허사이의 글로벌화 전략의 새로운 성장점이 될지도 주목됩니다.